안녕하세요. 사는 이야기하는 사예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자취방 전세 만기가 다 되어서 정산을 하고 왔는데요. 요즘에 전세 사기 때문에 아직도 마음고생 많이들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다행히 저는 돈을 돌려받기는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정산하는 날 집주인이랑 같이 집을 한번 싹 보면서 세입자한테 집 수리하는 명목으로 이제 청구하는 내용들이 있어요. 전기, 수도, 가스 이런 것도 정리를 정산을 하고, 집주인마다 다르겠지만 저희 집주인은 양치컵 3,000원까지 다 받아가시더라고요. 휴지 걸이, 샤워기 헤드 5,000원씩 해가지고 이런 거는 별로 상관없었어요. 어차피 저도 들어갈 때 새 거 받아서 들어간 거였기 때문에 괜찮았는데, 욕실 거울 있잖아요. 욕실 거울 너무 오래되면 밑에 부분에 검붉게 해가지고 들뜨면서 녹쓰는 그런 게 생기거든요. 그거를 보고 제가 했다고 하시는 거예요. 이제 세입자 관리 부주의다. 우리는 이 바닥에서 너무 유명하다. 세입자한테 집 깨끗하게 주기로 유명한 사람들이다. 절대 이런 식으로 세입자한테 안 준다. 이거는 너가 잘못한 거다라고 하셔가지고 청구를 하시더라고요. 3만 원. 그리고 바로 옆에 수건 놓는 장이 있어요. 그 안에 면에 보면은 이상하게 녹아 있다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었거든요, 원래부터. 근데 안 그래도 그걸 가지고 저한테 청구를 하시는 거예요. 욕실 장을 바꿔야 되니까 5만 원을 달라고. 그래서 이건 동영상이 있다. 내가 나중에 보여주겠다 해가지고, 아, 그럼 알겠다. 그런데 일단은 돈을 달라 해가지고 그것도 5만 원 청구를 하고, 그리고 냉장고에 있는 얼음틀, 그 얼음 얼리는 그 네모 그거랑 밑에 통, 플라스틱 얼음 보관하는 통 세트로 해가지고 그게 저 이사할 때 같이 딸려온 거예요. 그래서 아, 그거 저희 집에 있다, 갖다 놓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돈을 내래요. 그러면서 LG 거 냉장고의 얼음틀은 16,000원 하던데 대우 냉장고 얼음틀은 얼마 하는지 모르겠다 하시면서 일단 16,000원을 내래요. 그래서 이건 너무 아깝다. 얼음틀 16,000원 그냥 다이소 거 쓰면 안 되냐 하니까 다이소 거 플라스틱은 너무 빨리 변질되고 상한다면서 못 쓴다면서 이러시면서 또 다른 집에 하나는 내가 넣어주긴 했다 이렇게 또 하시대요. 그래서 차라리 다이소 거 5,000원짜리 1년에 한 번씩 두 번 갈아주는 게 지금 16,000원보다 싸다 하니까, 아 그래요? 그러면 다이소 거 한번 가서 가격 한번 봐야겠네 하시면서 일단 1만 원만 달라고 하셔가지고 조금 납득하기 어려운 금액 9만 원을 온갖 가스라이팅과 함께 뜯기고 왔습니다. 여기서 엄청 다행인 것은 제가 이사 들어가기 직전에 그 동영상을 다 찍어놨었거든요. 그 서랍 하나하나를 다 열어가면서 동영상을 다 찍어놨어요. 그 동영상 원본과 그게 언제 찍혔는지 그 상세 설명, 상세 정보가 들어있는 그 화면 캡처하고 그 욕실 부분도 영상을 따로 편집하고 하나하나 캡처까지 다 해가면서 이제 제가 한 게 아니라고 카톡을 보내드렸고, 그리고 얼음틀도 집에 변색된 거 하나도 없이 깨진 거 하나 없이 깨끗하게 잘 있다, 씻어서 갖다 드리겠다 하면서 이제 사진을 찍어 보내드렸죠. 근데 그 당시에는 대답이 없으시더라고요, 읽고도. 그러고 이제 퇴근하고 밤 10시쯤에 이제 빈집이니까 그거 갖다 주러 가가지고 집 비밀번호가 또 바뀌어 있어서 전화를 걸어서 아, 얼음틀 갖다 놓으러 왔어요 해가지고 얼음틀 놓고 나왔고 확인해보고 내일 연락 주겠다 하시고 그때 끊었었거든요. 그러더니 이제 다음날 전화가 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내가 원래 이런 상태로 세입자한테 집을 안 내주는데 그때 당시에 내가 안 하고 다른 관리자가 확인하고 집 내줬나 보다 하시면서 얼음통 그것도 대우냉장고가 아니고 사제더라, 이전 세입자가 그랬나 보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9만 원 돌려주겠다 해서 받기는 받았습니다. 근데 또 저한테 만약에 다음에 다른 집 가거나 이런 일이 생기면 이사 갔을 때 처음에 미리 그 사진이랑 동영상 같은 걸 찍어서 집주인한테 말을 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어이가 없는 게 제가 부엌 서랍장이 처음부터 이렇게 바닥이 내려앉아 있었거든요. 두 개가 다, 두 칸이 다. 그래서 그 당시에 남자 집주인한테 이거 내려앉아 있다, 내가 쓰다가 더 망가지면 어떡하냐 하니까 그냥 쓰래요.
근데 그걸 안 그래도 또 정산할 때 그 서랍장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남자 사장님이 그냥 쓰라 했다 이렇게 하니까 아 그래요, 그럼 이거 우리가 할게요 이렇게 된 거예요. 말해줘도 안 고쳐줬으면서 저한테 미리 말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9만 원을 돌려준 게 뭐 억울하셨던 건지는 모르겠지만 또 뭐 거실 나무 마룻바닥이었는데 거기에 칼로 기스 난 것처럼 나 있고, 그리고 냉장고 문에도 뭐 기스가 나 있다 하시면서 마룻바닥은 한 장 가는데 5,000원이니까 두 장 정도 갈아야 될 것 같아서 10,000원 정도다 하시길래 어? 그걸 지금 저한테 청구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니까 맞다면서 와서 직접 와서 확인하라면서 나는 없는 이야기는 안 한다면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목소리를 점점 높이시는데 이미 이전에 9만 원 돌려주면서 인정을 다 하셨고 없는 이야기 다 하셨고 신뢰를 다 잃으셨잖아요. 그리고 그거를 확인하러 제가 또 왜 가야 하나요? 이제 그리고 거실 바닥이랑 냉장고를 제가 들어갈 때 새로 해준 게 아니었어요. 십수년 된 건물에 그 수십 명의 세입자가 거쳐간 집인데 딱 제가 들어가기 직전에 멀쩡했고 딱 제가 나온 직후에 이상이 있다라는 증거가 없잖아요. 근데 저한테 돈을 내라니요? <laughs> 건물이 몇 채나 되신다고 들었는데 집주인분께서 1만 원을 청구를 하려고 하시니까 너무 좀 어이가 없고 화가 나가지고 제가 어디까지 해야 되냐 하면서 좀 싸웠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사실 인터넷으로 찾아본 거라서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생활하면서 생길 수 있는 통상적으로 생길 수 있는 손상 이런 기스 같은 거는 이게 통상적이지 않다라는 거를 집주인이 증명을 하지 않으면 세입자한테 청구를 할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이 집을 소개해준 부동산 소장님께 이야기를 해보니까 그 건물은 세입자가 너무 많이 거쳐가 몇십 년 된 건물인데 그거를 저한테 청구를 하려고 한다면 전후 증거사진 영상 같은 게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하시면서 일단 돈 받을 거 다 받았으면 그냥 냅둬도 될 것 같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뒤로 따로 집주인하고는 연락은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남의 집 사실 때 조심히 당연히 잘 사셔야 되고요. 이사 들어가기 직전에 서랍장 문 하나하나 다 열어보세요. 냉장고, 세탁기 전부 다 열어보고 동영상으로 전부 다 찍어두세요. 진짜. 그리고 처음에 이상 있는 거 무조건 집주인한테 다 연락을 하고 시작하세요. 네, 여러분들은 제발 손해보지 않기를 바라면서 <laughs> 그럼 안녕.